미국이 칼자루에서 칼을 뽑았으니까 관심 가지고 계속 지켜보고 응원하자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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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얼마나 골 때리고 답답하겠어요. 트럼프도 안 만날 수도 없고, 안 만나서 관세 개판돼가지고 말이야 진짜 미치채가고, 심지어 속설에는 미국에서 대한민국 관세를 150%까지 때린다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, 지금 철강, 알루미늄, 자동차에는 관세를 50% 때린다고 하고 있고, 그거는 거의 확장난 것 같고, 그냥 자동차, 철강, 알루미늄 관세 50%가 아니고 한 80% 때린다고 이야기해버리고 나머지 기본 다 50% 때린다 그러면 나는 이제 엿됐다, 미치겠다. 그 2대 마음속의 목소리입니다. 아, 그리고 세세 세세 해야 되는데 뭐냐 시진핑 오라 그러는데 이게 트럼프 만나기 전에 먼저 만나기도 뭐 같고, 그러고 그 안에 지금 관세 정리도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발등에 불 떨어졌는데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지? 위성락이 대신 나토 정상회의 갔다 오라고 보냈더니 개뿔 가가지고 그냥 멍멍이 닭 쳐다보듯이 그냥 멀뚱멀뚱 그냥 가서 구경만 하고 왔다 그러는데 이 새끼들 뭐 믿을 놈도 없고, 어? 다들 내보다 더한 새끼들만 다 옆에 주변에 있고, 이거 나는 사실 족보도 없는 놈이다. 내가 언제 운동권을 한번 해봤어. 제대로 사고를 한번 쳐봤어. 이런 난 잡범 중에 잡범인데, 어? 내가 어디 무슨 뭐 미 문화원에 말이야, 어? 미국 대사관에다가 돌멩이를 한번 던져봤냐 내가 뭐, 아이, 그 뭐 음주운전이나 하고 말이야, 어? 어? 유불한 놈이 총각이라고 속여가지고, 어? 바람이나 피울 줄 알지 내가 뭐 많은 놈인데, 응? 지금 그런 고민하고 있지 않겠습니까?